네, 안녕하십니까. 13년 동안 세일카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엄만호입니다. 오늘 고객님은 저희 세일카를 믿고 용인에서 방문해 주셨고요. 홈페이지를 보고 고르신 차량이 올뉴카니발 17년식 37,000km 4290만원짜리를 선택을 하셨어요. 우리 고객님이 혹시 소개받고 또 오신 거죠?
네네.
제가 고객님이랑 몇 마디 질문을 해보겠습니다. 우리 고객님 소개도 받고 오셨는데 저희 세일카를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 소개 말고도.
저희 그 누나가 그 전주에 그 차를 샀는데요.
네. 네.
너무 이제 담당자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 만약에 중고차 살 거면 여기 한번 꼭 가봐라.
네. 네. 네.
그래서 그냥 놀러 왔거든요.
네.
차 좀 보러.
네. 네.
근데 담당자님이 너무 말을 잘해주시고 너무 좋은 조건에 차가 있어서 그날 바로 그냥 계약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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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리 이어진 실장이랑 상담 받으신 거예요.
네네네. 네네네네. 그쵸, 그쵸.
미모는 어떤가요, 우리 실장님?
아, 예. 예쁘시네요. <laughs>
<laughs> 남자 손님들이 왔다 하면 100% 계약합니다.
네. 아, 그래서 그랬나, 제가?
성공률이. <laughs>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 아시겠지만 요즘 허위 매물이 많잖아요.
<laughs> 네. 네.
저희 세일카가 허위 매물 하던가요?
아니요, 전혀 그런 거 없었습니다.
없었죠.
네.
저희는 양심을 걸고 장사하기 때문에.
네네.
마지막으로 저희가 금액적인 부분인데 민감하잖아요.
네.
저희가 한 230만 원 정도 할인해 드렸는데 어떻게 만족은 하시나요?
아, 만족하고요. 서비스 다 만족합니다.
아, 그러셨어요?
네. 네.
마지막으로 저희 세일카 장점 한마디만 얘기해 주세요.
일단은 뭐 저희 담당자님이 정말 그 솔직 담백하게 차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알려주셨고요.
네. 네. 네.
그 이제 결정하기까지 이제 또 믿고 이제 하셨던 것 같게 이제 제일 좀 컸고요.
네. 네. 네.
그다음에 이제 차량 같은 경우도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비교하면서 이제 고를 수 있습니다.
네. 네. 아유, 인터뷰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, 보신 바와 같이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없이 100% 실매물만 거래하고 있고요. 우리 고객님들이 저희 세일카를 방문해 주신다고 하시면 신용과 정직으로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